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정의의 김유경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입주 예정자 협의회라는 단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아파트들은 보통 분양 계약을 먼저 체결하고 그 다음 시공이 돼서 나중에 입주를 하게 되는 이런 형태를 띠게 되기 때문에 아파트에 예비 입주자들이 생기게 되고요. 이렇게 분양 계약 체결하고 준공을 기다리고 있는 입주자들한테 입주 예정자 협의회에 가입을 하라라고 권유를 하는 요청이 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입주 예정자 협의회가 뭔가, 뭐 하는 데인지도 잘 모르겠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약간 소정의 가입비나 활동비가 지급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걸 내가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주 예정자 협의회가 뭔지, 그래서 가입하면 어떤 혜택을 받게 되는지, 가입할 필요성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입주 예정자 협의회, 줄여서 입예협이라고 많이 부르는 이 단체는요, 입주할 예정인 사람들의 모임인 건데요. 이런 단체가 왜 만들어지게 되냐면 시공하고 있는 단계에서 입주 예정자들이 한 목소리로 같은 요구를 해야 될 경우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은 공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것 같다라던가 나중에 부실공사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아파트에 들어가야 될 옵션에 대해서 일정 정도 협의가 필요한데 시행사나 시공사가 약간 독단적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공사 진행 과정에서 시공사의 이제 공사에 대한 부분을 좀 감시하는 역할도 할 수 있게 되고요. 입주 전에 사전 점검을 같이 동시에 실시를 하면 개인으로서는 알 수 없는 부분들을 같이 좀 더 전문적으로 체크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분양 대금을 납부하는 과정에서 중도금 같은 경우에 대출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대출 기관하고도 대출 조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더 유리하게 협상을 할 수도 있는 여지가 생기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입주 예정자 협의회가 단체로 있기 때문에 나중에 등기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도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데, 이 부분을 어떤 경우에는 거의 무료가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낮은 금액으로 등기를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입주 예정자 협의회가 물론 공동주택관리법상에 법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주택법상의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라는 어떤 시공상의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필요한 단체가 규정되어 있긴 한데 그거하고도 아주 똑같은 것은 아니고요. 이 자체로는 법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어서 반드시 구성이 돼야 된다거나 그 자체로 법적 권한이 부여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필요성이 있는 단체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있어야만이 그 자체로 그 단체의 힘이 좀 있게 되고요. 입주 예정자 협의회가 필요성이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이걸 빨리 다들 많이 가입을 해서 같이 하자라고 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몰라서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당연히 이제 재산권 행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아파트를 분양을 받고 계약을 했고 이랬으면은 정말 잘 진행이 돼서 입주까지 원활하게 되어야 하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꼭 필요한 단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적극적으로 가입을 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이점들도 같이 누리고 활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